현상을 해석하다 보면 규칙을 발견합니다. 규칙을 찾으면 앞으로 벌어질 현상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. 증을 분별하는 한의학 변증에서 그 증이 바로 규칙인데요. 8강 변증에서 8가지의 증, 장부변증에서 12가지의 증, 사상의학에서 4가지의 증, 팔체질의학에서 8가지의 증을 분별하면 환자의 예후를 예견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예방의학은 변증으로 구체화됩니다. 환자의 생리적, 병리적 예후를 예측할 수 있어야 질병의 악화나 재발이 예방되니까요. 한의학의 장점 가운데 하나인 예방의학은 이처럼 변증을 통해서 발휘됩니다. 아울러 한의학은 변증을 통해 실용의학으로 자리매김합니다. 한의사로부터 변증만 이루어지면 집에서 환자 스스로 섭생하여 치료할 수 있는 실용성이 발휘되지요. 현상 해석이 해석으로 그치면 형이상학의 관념에 빠집니다. 한의학은 철학이 아니지요. 한의사는 형이상학적 관념을 경계해야 합니다. 관념으로 치료할 순 없으니까요. 현상 해석에 형이하학의 쓰임을 부여하려면 현상의 규칙을 찾아 그 규칙으로 현상들을 분류해야 합니다. 그래야 현상 해석의 쓰임새가 생깁니다. 한의학은 관념적이라 임상에서 쓰임이 적다고 말함은 변증을 몰라서 그렇습니다. 한의학은 변증을 통해야 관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한의학 언어인 음양오행도 변증 속에서 실용 가치가 생기지요. 변증에서 벗어난 음양오행은 한의학 아닌 철학의 언어입니다. 따라서 한의학은 변증의학입니다. 한의학의 언어로 현상을 관찰하여 해석한 다음 규칙에 따라 분류해서 치료하는 것이 한의학입니다.